안녕하세요. 오늘은 CNN머니에서 알려주는 돈 버는 10가지 원칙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첫 번째 원칙, 저축액을 꾸준히 늘려라. 매년 월급 인상분이 있다면 이를 모두 저금하라. 보통 월급이 늘더라도 저축하던 금액이 느는 경우는 별로 없다. 하지만 월급이 느는 만큼 저축액도 늘려나가야 한다. 예를 들어 급여의 30%를 저축하기로 했다면 다음 해에 월급이 오른 만큼 저축액을 늘려 그 비중을 유지해야 한다. 두 번째 원칙, 금융 투자를 하되 현명하게 하라. 이것은 주식, 채권, 현금의 비율을 얼마나 잘 구성하느냐에 달려있다. 포트폴리오는 100번을 이야기해도 부족하다. 항상 주식이 좋은 수익률을 보장해주지는 않듯이 주식과 채권, 현금을 본인의 투자 성향이나 나이에 맞게 구성해야 한다. 세 번째 원칙, 빚이 있다면 이를 청산하라. 빚은 잘못하면 다른 빚을 만든다. 투자를 도와주는 빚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빚의 덫에 걸려 헤어나오지 못하는 사람이 더 많다. 높은 투자 수익을 내는데 자신이 없다면 1차적으로 빚을 갚는데 주력해라. 네 번째 원칙, 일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한 가지 일이라도 눈에 띄는 성과를 낼 수 있도록 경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라. 투자를 통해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소득을 만들어주는 것은 직업과 직장이야. 때문에 현재 있는 위치에서 본인의 능력을 키우는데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. 다섯 번째 원칙, 가족을 보호하라. 돈을 버는 궁극적 목적은 행복을 위해서다. 대부분의 시간을 직장에서 보내는 현대인이 놓치기 쉬운 것이 바로 가족이다. 왜 돈을 버는지에 대해 생각하라. 여섯 번째 원칙, 과시 소비욕에서 벗어나라. 많이 버는 것보다 번 것을 어떻게 잘 소비하는가가 더 중요하다. 현재의 과시를 위해 미래를 희생하는 어리석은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. 일곱 번째 원칙, 자신을 위해 더 많은 시간을 내라. 일에서 잠시 손을 놓고 나의 위치를 돌아보고 나의 내면으로 들어가 보자. 현재에만 매몰되어서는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. 충전의 시간을 통해 삶의 에너지를 얻어야 한다. 여덟 번째 원칙, 건강을 유지하라. 특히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건강하게 늙는 사람과 병원을 내 집 드나들듯이 다니는 사람은 삶이 다를 수밖에 없다. 아홉 번째 원칙, 세금을 줄여라. 피할 수 없지만 줄일 수는 있다. 본인의 세금에 대해 항상 관심을 기울여라. 열 번째 원칙, 인생은 길고 돈 쓸 일은 많고 돈 벌 시간은 짧다. 장기적인 투자 계획만이 긴 인생을 여유롭게 만들어준다. 지금까지 CNN머니에서 알려주는 돈 버는 10가지 원칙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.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